안녕하세요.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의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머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머리를 한 기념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요즘 구리 갈매 신도시의 가장 큰 이슈 사항 중에 하나는 구리 갈매 자족 유통부지, 자족부지에 들어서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거예요. 요즘에 CGV가 확정이 되었다, 어린이 수영장이 들어온다, 볼링장이 들어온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구리 갈매 신도시에 자족시설 부지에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는 무엇이고 어떠한 시설들이 들어오는지, 입주민들이 알아야 될 사항은 어떤 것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커피는 PPL이에요. 그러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공정한 사람들 박소장이 알려주는 갈매신도시 자족 유통시설 지식산업센터 맛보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지식산업센터 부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부지가 어디냐면 구리 갈매 이스트힐 아파트 후문 맞은편 쪽으로 있는 넓은 대지입니다. 갈매 한라비발디와는 대각선으로 마주보고 있고요. 여기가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6개 부지네요. 6개 부지로 개발이 될 예정이에요. 가장 가까이 있는 부지는 현대건설에서 시공을 할 거고요. 스칸센 알토라고 들어올 겁니다. 그 밑으로 서영아너시티 들어올 거고요. 세종 포천 고속도로 쪽으로는 금강펜테리움IX타워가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오피스텔 단지 맞은편으로는 구리도시공사에서 주관하고 있는 메리츠 컨소시엄이 지식산업센터를 건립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예정으로 써있는 부지들은 지금 토지는 분양이 됐고요. 아직 개발 계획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넓은 땅들이 도대체 어떤 건물들을 지을 수 있는 땅인지 한번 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족 유통시설 및 자족시설 및 유통 판매시설 용지는 이제 구리갈매지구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기 때문에 지구단위 계획에서 제한을 받고 거기서 허용된 용도로만 건축물을 지을 수가 있어요.
지금 요 부지에는 건축물의 허용 용도가 주 용도는 도시형 공장이나 지식산업센터, 벤처기업 및 벤처기업 집적시설, 소프트웨어 진흥시설, 교육시설, 업무시설 요런 것들이 주 용도로 지어져야 되는 거고요. 이 주 용도가 70% 이상을 주 용도로 지어야 돼요. 그리고 부수 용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건축물을 지었을 때 주 용도는 지식산업센터인데 그 밑으로는 필요한 시설들을 조금 지을 수는 있어요. 그게 공동주택 기숙사나 아니면 이제 1종, 2종 관련된 상가들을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업무시설이 70%를 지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가나 기숙사를 한 30%까지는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건폐율은 70% 이하로 조정받고요. 용적률은 300% 이하까지 제한받아요. 최고 층수는 10층이고요. 그리고 이제 주 용도의 업무시설에 우리가 아는 오피스텔을 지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오피스텔을 지을 때는 연면적의 30%를 초과할 수는 없고 전용면적 40제곱미터 이하로만 공급을 해야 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오피스텔로 채울 수는 없고 주 용도는 지식산업센터나 업무시설이 들어와야 되는 용도예요. 그러면은 지식산업센터, 지식산업센터 하는데 이 지식산업센터가 뭔지 좀 알아볼게요. 정의를 보면 제조업 외에 지식산업, 정보통신산업을 영위하는 자와 기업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하는 건축물이라고 해요. 옛날에는 그림과 같이 이제 개별 공장들이 다 하나씩 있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토지 이용이 되게 조금 낭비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독주택에서 옛날엔 단독주택에서 살았지만 지금은 토지를 고효율로 사용을 하면서 아파트 공동주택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개별 공장들, 업무시설들을 이제 공동 업무시설로 압축해서 이제 건축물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요 건축물 안에 공장 하시는 분들, 지식산업 관련된 업무 시설을 갖고 계신 분들, 요런 분들이 모여서 생활하는 아파트 같은 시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시설은 제조업이나 지식 기반의 산업, 그리고 정보통신 산업, 아니면 벤처기업을 운영하기 위한 벤처기업, 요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고요. 요런 시설들을 지원하기 위한 이제 기숙사나 일정 부분의 상가들 등이 조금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 용도는 업무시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구리갈매 신도시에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의 간략한 입지 분석을 해볼게요. 지식산업센터 부지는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온다고 하면 우선 도로교통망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기가 원자재를 들여와서 이 위치에서 제조를 하고 그거를 제품으로 만들어서 또 고객사에 납품을 해야 되는 구조잖아요. 그러면 원자재를 갖고 오기에도 좋아야 되고 제품을 이제 고객사에 배달할 때도 좋은 교통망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 근무할 직원들이 출퇴근이 편리해야겠죠. 그래야 직원들 데리고 오기가 편할 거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다면, 충분한 주민들이 살고 있다면 직원을 구하기도 쉬울 거고요. 그렇게 봤을 때 구리 갈매 지식산업센터는 우선 간선도로로는 퇴계원 IC랑 신내 IC가 되게 근거리에 있어요. 퇴계원 IC를 통해서 외곽순환도로를 탈 수 있고요. 외곽순환도로를 이용하면서 여러가지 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신내 IC를 통해서 북부간선도로나 내부순환로 이용도 되게 편리해요. 그리고 2020년 완공 예정인 갈매 IC를 통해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 이용도 가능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직원들 출퇴근을 위해서 살펴보면 별내역과 갈매역 이용이 가능해요. 갈매역은 경춘선을 이용할 수 있고요. GTX-B 정차를 추진 중에 있고요. 별내역에서는 경춘선을 이용할 수 있고 2023년부터는 8호선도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향후에는 GTX-B 노선이 별내역에 정차를 하게 돼요. 조금 한 정거장 더 간다고 치면 신내역이 바로 지천에 있고요. 그러면 6호선 이용도 가능하고요. 주변으로 갈매신도시, 그 다음에 갈매 역세권 공공주택지구가 개발될 거고요. 별내신도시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인구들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직원들 뽑는 것도 굉장히 용이하실 거예요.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기에 굉장히 적합한 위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분양계획이 나온 지식산업센터를 하나씩 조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현대지식산업센터 스칸센 알토예요. 우선은 한라비발디랑 이스트힐이 있는 사거리에서 바로 제일 좋은 위치를 선점을 하고 있죠. 컨셉으로는 스칸센이 핀란드 마을 이름이라고 하고요. 알토가 핀란드의 유명한 디자이너라고 하세요. 전체적인 컨셉이 핀란드를 컨셉으로 하고 있고요.
건물은 근린생활시설, 그러니까 상가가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오피스텔, 여기는 아파텔이라고 불리는 오피스텔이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그 다음에 문화집회시설, 요렇게 계획을 하고 있어요. 건물 조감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볼 때는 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그림과 같이 굉장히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건물 구성을 볼게요. 우선은 1층과 2층은 근린생활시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가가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건물들은 오피스텔 건물이에요. 그 다음에 뒤편으로 보이는 녹색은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거고요. 지식산업센터 이제 밑부분으로 문화집회시설, 그러니까 CGV가 확정이 되어 있어요. 건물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대지식산업센터 스칸센 알토의 장점을 보면 우선 현대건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브랜드 파워가 가장 높은 건설사죠. 현대건설이 시공을 해요. 그 다음에 아파트와 밀접한 위치에 있어서 입지적으로 가장 좋은 위치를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상업시설도 노출도가 굉장히 좋고요. 상업시설 분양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문화집회시설로 대형 집객시설인 CGV가 입점이 확정이 되어 있고요. 구리갈매 신도시는 소형 평수의 아파트가 거의 없어요. 20평대가 이제 이스트힐과 스위첸 아파트가 있지만 아직 매매가 되고 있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소형 아파트가 굉장히 귀해요. 여기에 이제 투룸 3베이의 구조로 설계되는 오피스텔이지만 조금 큰 아파텔 개념으로 들어오는 오피스텔이 분양을 해요. 이게 아마 소형 평수의 그 보완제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서영아너시티&데니시스퀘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선 지식산업센터는 아너시티이고요. 그 다음에 상업시설은 데니시 스퀘어라는 브랜드를 쓰는 것 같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유럽풍 모양의 건물이 들어올 거로 보이고요. 그럼 조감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1, 2층, 그러니까 지하 1층과 1층이라고 해요. 요게 이제 유럽풍 건물 모양의 상가가 들어올 거고요. 요 제일 꼭대기 첨탑 위로는 전망대가 들어올 거라고 하네요. 컨셉은 이제 아너시티는 지식산업센터고요. 데니시스퀘어는 덴마크를 컨셉으로 하고 있다고 해요. 지하 1층과 1층은 상업시설이 들어올 거고요. 지하부터 4층까지, 지하 4층, 3층, 1, 그 다음에 2층, 3층, 4층은 제조형 공장, 지식산업센터에 제조형이 들어올 거고요. 5층부터 10층까지는 지식산업센터의 섹션 오피스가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냐면요. 4층까지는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 사업자 등록증에 제조업이 들어있는 분들이 쓰실 수 있는 층고가 높은 그런 것들이 들어오는 거고요. 5층부터 10층까지는 이제 디자인 회사나 게임 회사나 IT 관련 업체들, 요런 업체들이 쓸 수 있는 오피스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9층과 10층에는 기숙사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서영 아너시티의 장점으로는요, 지식산업센터 제조형 같은 경우 이제 지하부터 지상 4층까지는 2.5톤 차량이 이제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을 이동해서 자기 사무실 앞까지 바로 차량을 대고 물건을 내리거나 올릴 수 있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중에 소호 오피스가 들어와요. 전용 한 3평, 4평 정도 되는 초소형 사무실이죠. 이런 것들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상업시설의 집객시설로는 키즈 수영장하고 대형 서점이 계획되어 있어요. 대형 서점은 종로 서적이 확정됐다고 얘기가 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셰프가 운영하는 식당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금강펜테리움IX타워를 살펴볼게요. 우선은 조감도부터 보시죠. 굉장히 도시적이고 세련된 건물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는 두 동으로 지어지는 것 같고요. 한 동은 지식산업센터, 한 동은 오피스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구리 포천 고속도로에서 보이는 모습일 거예요. 여기도 굉장히 멋있어 보이죠. 이 건물 금강 펜테리움 IX타워 때문에 아마 구리 포천 나아가 제2경부고속도로를 왔다 갔다 하는 차량들은 이게 구리 갈매 신도시를 굉장히 홍보할 수 있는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컨셉으로는 호주의 ANU 설계 디자인 회사가 여기 금강 펜테리움 IX타워를 설계했다고 해요. 이 업체는 다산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도 설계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비슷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구리시 내 최대 규모의 제조형 지식산업센터예요. 규모가 앞에 현대에서 하는 거랑 서영에서 하는 거보다 훨씬 더 큰 규모예요. 건물은 지식산업센터 제조형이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까지가 한 44%, 지식산업센터의 그 오피스형이 지상 6층에서 지상 10층까지 한 28% 들어오고요. 오피스텔은 별동으로 해서 21%, 근린생활시설이 상가가 상업시설이 6% 정도 들어와요. 지금 제가 이렇게 색깔로 구분을 해드렸죠. 이런 식으로 구분돼서 들어오고요. 금강 펜테리움 IX타워의 장점은 우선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조형의 비율이 월등히 높아요. 여기 구리, 남양주, 조금 더 나가 의정부, 그 다음에 양주, 이쪽에서 공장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금강 펜테리움 IX타워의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제조형 경우 5톤 차량이 드라이브인 설계가 된다고 해요. 최대 층고는 6m고요. 5톤의 wing body 차량도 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선은 업무시설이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가 있어요. 여러 업체들이 같이 모이면 시너지 효과도 크고요. 그래서 금강 펜테리움은 그 규모가 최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나머지 이제 메리츠 컨소시엄에서 진행하는 지식산업센터랑 이제 토지 분양은 됐지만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지 않는 지식산업센터 부지들은 나중에 정보가 생기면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공정한 사람들 박소장이 이야기하는 지식산업센터 맛보기에서 박소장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직접 사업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계시잖아요. 뭐 공장을 운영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 근방에서 뭐 사무실 월세를 내면서 사업을 하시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월세를 내는 것보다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아서 대출이자 내는 게 훨씬, 진짜 훨씬 이득이세요. 우선 대출 비율도 굉장히 높고요. 이율도 저렴하고 세금 혜택도 뭐 취득세 감면이나 뭐 법인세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혜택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내 사업 하시는 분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지식산업센터 분양받는 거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또 다른 분들, 이제 내 사업하는 건 아니지만 수익률을 찾아서 투자할 곳을 찾고 계시는 투자자분 계시잖아요. 그분들도 요즘 지식산업센터를 많이 관심 갖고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조금 지식산업센터 투자에 고민을 많이 하실 때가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 우선 여기 갈매 주변으로만 해도 별내의 동강, 에이스, 파라곤, 신내의 SK, 그 다음에 태영, 그 다음에 다산신도시의 유승, 현대프리미어 캠퍼스, 지금 지구에는 또 뭐 거기 나름대로 또 있죠. 거기에 갈매는 금강, 현대, 서영 주변으로 공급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공실 리스크에 대한 충분한 고려가 필요하고요. 그 대신 너무 높은 수익률, 요즘에 지식산업센터 투자하면 뭐 십몇 프로대 수익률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수익률에 대한 환상을 버리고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고려하신다면 그 부분은 뭐 충분히 뭐 투자로 고려해 볼 만 하실 거예요. 그 대신 반대로 정말 공실이 났을 경우에 대한 내 대비책도 마련을 하셔야겠죠. 항상 최악의 경우가 생겼을 때 어떻게 내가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도 꼭 하시고, 그런 다음에 투자를 고민하시기 바래요. 만약에 구리 갈매 신도시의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고민하시거나 그 다음에 분양받을 생각이시라면 갈매 신도시 공정한 사람들 부동산의 박 소장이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게요. 그런 분들이 있다면 저에게 항상 전화를 주시고요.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는 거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 그러면 우선 1차적으로 갈매 자족 유통시설에 대한 지식산업센터를 간략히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는 제가 실제 부지를 한번 찾아가서 부지가 어떤지 한번 찍어볼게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